인천시청 중앙홀에서 아주 특별한 전시가 열리고 있다는데요. 저와 함께 어떤 특별함이 있는지 만나보실까요? 인천시는 16일 시청 중앙홀에서 장애인들이 직접 만든 생산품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인천장애인 아시아경기대회의 성공 개최를 기원하고 중증장애인 생산품 전시를 통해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자 마련됐는데요. 20개 업체에서 생산된 복사용지류, 파일류 등의 사무용품과 화장지, 공예품, 청소용품, 수제 비누 등 다양한 생활용품이 전시돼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이번 전시를 통해 다양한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알려 선택의 폭을 넓혀 장애인 생산품의 경쟁력을 높이고 제품 인식 개선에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생산품들은 일반인의 제품과 다름없을 정도로 정교하고 빈틈없었는데요. 우리 사회의 편견과 선입견이 장애인들의 사회 진출 그리고 서로의 소통을 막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민 VJ 이수빈이었습니다.